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금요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시장 양시장이 모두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 장중에는 약한 흐름이었지만 결국 반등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다행스러운 모습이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오십 정도가 단기 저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반등이 나오고 다음 주 초반에 반등이 나오면은 그 흐름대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걱정 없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에서 더 크게 하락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지수가 단기간에 굉장히 좀 불안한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죠. 일단은 시장을 지켜봐야겠지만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상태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흐름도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같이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는 괜찮은 흐름으로 다시 이어질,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시장은 악재가 거의 다 나왔어요. 그래서 악재가 이미 다 표면적으로 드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대한제당을 골라봤습니다. 이 종목 오늘 급등이 나왔다가 조정을 받았는데요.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이기도 하죠. 향후에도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는 끊임없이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전쟁이 지속되든 아니면 끝나든 계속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조정받을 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삼천백 원, 이천팔백 원, 삼천백 원, 이천팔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준가가 왔을 때 접근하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간략하게 마지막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유월 이벤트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유월 삼십일이죠. 오늘까지 육 개월 이상 결제를 하시면 육 개월 결제 시에 십오 일 추가일 지급, 그리고 십이 개월 결제는 한 달 삼십 일 추가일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좋은 기회니까요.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사 시까지, 이십사 시까지 진행을 하니까 마지막까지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